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를 향한, 나를 향한 특별한 사랑 이야기. 너를 향한, 우릴 향한 놀라운 구원 이야기. 내 마음의 말씀을 꼭 새기고 약속의 예수님을 보내고 말씀의 성령님을 보내사 구원을 이루시네. 너를 향한, 나를 향한 특별한 사랑 이야기. 너를 향한, 우릴 향한 놀라운 구원 이야기.
너를 향한, 나를 향한 특별한 사랑 이야기. 너를 향한, 우릴 향한 놀라운 구원 이야기. 내 마음의 말씀을 꼭 새기고 약속의 예수님을 보내고 말씀의 성령님을 보내사 구원을 이루시네. 너를 향한, 나를 향한 특별한 사랑 이야기. 너를 향한, 우릴 향한 놀라운 구원 이야기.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하반절.
친구들, 오늘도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오늘 말씀 제목은 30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보여줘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하반절 말씀. 여보, 우리 먹을 것을 찾아 떠나는 게 어떨까요? 소문을 듣자 하니 저기 모압 땅에 가면 먹을 것이 많다던데. 여기 베들레헴에 있다가는 우리 가족 모두 굶어 죽게 될 것 같아요.
그러게, 저 두 아이들조차 먹을 것이 없어 저렇게 힘들어하는 것을 보니 마음이 너무 아프구려. 하지만 모압은 하나님을 안 믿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은 곳이라 들었는데.
아, 그래도 당장 이렇게 힘드니 우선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들아, 어서 짐을 싸렴. 우린 이제 모압으로 갈 거란다.
그래, 어서 서두르자. 나오미와 엘리멜렉의 가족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이었어요. 하지만 당장 먹을 것이 없어지고 가진 돈도 떨어져 가니 겁이 났어요. 나오미와 엘리멜렉의 가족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잊고 이사를 가고 말았어요. 안 돼! 안 안 돼! 나를 두고 먼저 가시면 어떻게 하나요? <laughs> 나오미의 가족은 모압 땅에서 살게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말았어요. 시간이 지나 두 아들은 모압 지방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유, 이럴 순 없습니다. 이렇게 두 아들마저 이렇게 가버리면 전 어찌 살라고. <laughs> 이럴 순 없습니다. 나오미는 이제 남편도 두 아들도 잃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베들레헴의 흉년이 끝났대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많은 곡식을 주신대요. 그래요? 그럼 베들레헴으로 곡식을 구하러 가야겠어요.
그래, 나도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야겠어. 가족들과 함께했던 베들레헴, 하나님과 함께했던 베들레헴, 그곳으로 다시 가는 거야. 이제 너희와 나 이렇게 여자 셋만 남았구나. 나는 이제 내가 살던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거란다. 너희도 너희가 살던 집으로 다시 돌아가거라. 어머님이 혼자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걱정돼요. 괜찮아, 괜찮아. 어서 가렴. 가서 행복하게 잘 지내렴. 어머님, 그럼 부디 건강하세요. 그래, 그래. 잘 지내렴. 룻, 너도 어서 부모님이 계시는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어머니, 저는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세요. 저도 어머니를 따라가게 해주세요. 룻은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모든 삶의 주인이심을 믿었어요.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룻과 나오미는 먹을 것을 구해야 했어요.
어머님, 제가 저기 보아스의 밭에 가서 먹을 것을 좀 구해올게요. 그래, 조심히 다녀오너라.
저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룻은 시어머니를 잘 모시는구나. 마음씨도 예쁘고 하나님을 잘 믿는 아름다운 여인이군.
보아스는 룻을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밭에서 이삭을 편하게 주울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룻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열심을 가진 보아스는 사랑하게 되었고 오벳이라는 아이도 낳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선택한 룻에게 하나님은 귀한 복을 주셔서 보아스와 룻의 가문에서 훗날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었어요.
친구들, 우리도 룻처럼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예수님의.